안녕하세요. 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그러니까 몇 달 안 남았죠. 어, 올해 팔월 십팔 일 이후, 어, 농지법이 개정돼서 시행되는 이 농지위원회 설치에 관련해서 이 농지위원회가 설치되면 도대체 어떤 농지를 취득할 때, 어, 심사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한테 어떤 변화가 예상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농지위원회가 설치하게 된 배경에는 사실 기존에는 이 농지취득 자격증명이죠. 보통 농취증이라고 하는데, 이 농지를 취득할 때 이 농취증을 반드시 발급받게 되어 있거든요. 이 농취증을 발급해 주는 데 있어서 기존에는 그 농지 소재지 지자체 담당자 혼자 단독으로 이 농취증 발급 여부를 심사를 해서 농취증을 발급해 주었었는데, 이 혼자 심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불법적으로 농지를 취득하시는 거에 대한 그 예방이 좀 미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농지위원회를 설치해서 이 농지위원회 심사를 거쳐서 이 사람이 정말 어, 불법적 요소 없이 정말 농사를 짓기 위한 목적으로 이 농지를 취득하는지, 그리고 농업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 농업법인, 농업에 활용된 사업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농지를 취득하는지 등에 대한 심사를 해서 이 농취증을 발급해 주겠다라는 의도로 이 농지위원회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이 농지위원회가 설치돼서 농취증을 발급할 때 좀 더 집중적으로 볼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이, 기존에는 없던 영농계획서 작성할 당시에 기존에도 없던 영농벌이라든가, 그리고 이 사람이 직장인인데, 어, 어떤 직장을 다니고 있는지, 그리고, 음, 영농 의지가 확실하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심사해서 농취증을 발급해 주겠다는 의도로, 어, 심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농지위원회는, 어, 어디에 설치되냐면은 그 농지 소재지 해당 지자체 시, 구, 읍, 면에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심사위원으로는 그 지역에서 삼 년 이상, 삼 년 이상 농사를 지으신 분이 심사위원이 될 자격이 있고, 그리고 이 농업 관련 대학 교수님 또는, 어, 이 농업 관련 공무원을 재직하시다가, 어, 은퇴했던 이런 분들, 그리고, 음, 변호사, 세무사, 뭐 감정평가사 이런 분들이 이 농지위원회 심사위원으로 될 자격이 있는 분들이고요. 보통 인원은 열 명에서 스무 명 내외로 이 농지위원회 심사위원을 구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이 농지위원회가 심사하게 되는 심사 대상 농지는 도대체 어떤 농지를 취득할 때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게 되는지. 첫 번째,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있는 농지를 취득할 때는 반드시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아야 됩니다. 두 번째, 농업법인. 농업법인이 농지를 취득할 때는 무조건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아야 하고요. 세 번째, 농지 최초 취득하는 사람. 농지를 최초로 취득하는 사람. 인데, 최초로 취득하는데 거주지, 거주지 농지 또는 연접, 연접한 농지 외의 지역에 있는 농지를 취득할 때, 최초로 취득할 때 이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즉, 내가 경기도에 거주하는데 저기 충청도에 있는 농지를 최초로 취득한다. 이럴 경우에 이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게 되어 있는 거고요. 뭐 내가 경기도에 있는데 경기도 화성에 있는데 화성에 있는 농지를 최초로 취득할 때는 이 심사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음, 한 필지, 한 필지 농지를 삼 인 이상, 삼 인 이상 공유로 농지를 취득할 때 농지위원회 심의를 받아야 되고요. 그러면은 이 인이 취득할 때는 한 필지 농지를 이 인이 공유로 취득할 때는 심사를 안 받아도 된다는 얘기고요. 다섯 번째, 외국인. 외국인이 농지를 취득할 때도 농지위원회의 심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만큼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는다는 얘기는 까다롭게 농지의 취득 여부, 농업인인지 농업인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농지를 취득하는지 이런 거를 까다롭게 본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심사 기간은 십사 일입니다. 십사 일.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는 농지를 취득할 때는 이 농지위원회 심사 기간이 십사 일이고, 그 외에 농업 경영이나 주말 체험 영농으로 농지를 취득할 때는 칠 일.
심사기간이, 어, 칠 일이고요. 다섯 번째, 농지위원회라는 게 만들어지는데, 그럼 또 이 농지관리위원회는 뭐냐? 농지위원회가 있고 농지관리위원회가 있습니다. 농지관리위원회는 주로 농지를 전용하고자 할 때, 내가 개발업자로서 농지를 대규모로 개발하고자 할 때, 이때는 농지관리위원회의 심사를 받아서 이 개발하고자 하는 농지가 뭐 농지의 보존가치가 있는 농지를 개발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 농지를 전용할 때 주변에 어떤, 음, 피해가 발생될 수 있는 여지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농지 전용 여부를 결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어, 것이 농지관리위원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이후에 농지위원회가 설립돼서 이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받게 되는 경우에는 정말로 이 농지를 취득할 때 정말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서 농지를 취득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